안녕하세요. 싹풀 이승희 세무사입니다. 저희 사무실로 상속세 관련 상담이 많이 늘고 있습니다. 상속세 관련해서 세무사를 찾아오기 전에 홈텍스에 가시면은 자동으로 세금 계산을 미리 해볼 수 있는 정말 유용한 기능이 있습니다. 배우자 공제를 많이 하는 경우, 자녀 공제를 많이 하는 경우 사전에 아주 간단하게 상속세를 예상해 볼 수 있는 좋은 프로그램이 있어서 오늘 그 영상을 소개해 드리기 위해서 콘텐츠를 준비를 했습니다. 홈텍스로 로그인을 해 보시면은 제일 위쪽에 탭이 쭉 뜨는데요. 가운데쯤에 보시면은 세금 신고라는 탭이 있습니다. 일단 그 탭을 딱 누르시면은 좌측편으로 각종 신고 관련 탭이 다시 한번 나옵니다. 좌측편에 쭉 내려 보시면은 증여세, 상속세 이렇게 있어요. 증여세 관련 영상은 오른쪽에 모의계산 이렇게 들어가 보시면은 다시 오른쪽에 간편계산이라고 있어요. 요거를 딱 누르시면은 이렇게 나옵니다. 화면이 딱 떠요. 그리고 증여하실 분과의 관계, 증여자와 재산을 받는 수증자의 관계를 조회를 통해서 설정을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탭을 누르시면은 배우자, 직계존속, 직계비속 이렇게 나옵니다. 일단 직계비속의 자녀로 선택을 하시고 더블 클릭하시면 자라고 이렇게 뜹니다. 이렇게 뜨고 보시면은 미성년자 여부를 물어봅니다. 아니오에 체크를 하시고 미성년자는 예 이렇게 체크하십니다. 일단 성인일 경우는 아니오에 체크를 하시고 증여받은 재산가액 가령 이억 이렇게 체크를 하시면은 끝났습니다. 이렇게 하시고 세액 계산하기를 바로 누르시면은 신고 화면이 딱 뜹니다. 신고 화면 제일 하단에 보시면은 이천만 원 이렇게 산출세액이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이천만 원에서 삼 퍼센트 세액공제 육십만 원을 하시고 실제로 납부하셔야 할 금액은 천구백사십만 원 이렇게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증여세는 비교적 간단합니다. 다시 이번에는 배우자 간 증여해 보겠습니다. 조회 탭을 누르시면 이렇게 화면이 뜨고 배우자는 처 혹은 남편을 클릭합니다. 처로 해보겠습니다. 더블 클릭하시면은 관계가 처로 뜹니다. 그리고 밑에서 증여받은 재산가액에서 십억 클릭을 하시고 십억 확인하신 후 세액 계산하기 이렇게 누르시면은 신고 화면이 뜹니다. 여기 보시면은 재산가액은 십억이고 공제 금액은 배우자 육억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해서 과세표준이 사억이 나오고 세율 이십 퍼센트가 적용이 되어서 산출세액은 칠천만 원 이렇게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금액의 삼 퍼센트 이백십만 원 공제하시고 실제로 납부할 금액은 칠천이 아니라 육천칠백구십만 원 이렇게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다른 경우의 수도 마찬가지입니다. 조회 탭을 누르시고 관계를 설정합니다. 기타 친족의 사위 해보겠습니다. 사위 더블 클릭하시고 사위로 확인하신 후 증여재산 쪽에서 일억 오천 이렇게 설정을 하시고 빈 화면에 클릭을 하시면은 금액이 세팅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역시 세액 계산하기 이렇게 누르시면은 신고 화면이 뜹니다. 증여가액은 일억 오천, 증여재산 공제 그 밖에 친족 천만 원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산출세액은 이십 퍼센트 적용되어서 천팔백만 원, 역시 삼 퍼센트 세액공제 오십사만 원 공제하시고 실제로 납부하실 금액은 천칠백사십육만 원 이렇게 나오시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이번에는 상속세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세금 신고 탭을 누르시면은 좌측에 이렇게 탭이 뜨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쭉 내려가시면은 상속세 신고 탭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역시 오른쪽으로 이동하시면은 모의계산, 상속세, 자동계산 탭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탭을 누르시고 들어가십니다. 역시 상속세 간편계산이라는 탭이 제일 위에 뜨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른쪽에 간편계산하기를 누르셔야 됩니다. 자동계산하기 를 누르시면은 저희들이 실제로 신고하는 복잡한 화면이 뜨기 때문에 반드시 오른쪽 상단에 간편 계산하기 탭을 누르셔야 하겠습니다. 이렇게 간편 계산하기 탭을 누르시면은 이렇게 상속세 간편 계산 입력창이 뜹니다. 이렇게 상속된 날짜를 십일월, 십이월 이렇게 입력을 하시고 십일월 일일 이렇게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하시고 상속세에서는 배우자가 있고 없고 공제 금액이 많이 달라지기 때문에 배우자 유무를 반드시 선택을 하셔야 하겠습니다. 배우자가 있는 경우로 해보겠습니다. 있는 경우 선택하시고 자녀의 수를 입력하셔야 됩니다. 자녀는 두 명으로 해보겠습니다. 두 명으로 하고 미성년자가 있는 경우는 미성년자 숫자 이렇게 일 이렇게 하셔야 되는데 미성년자가 없는 경우로 하겠습니다. 연로자도 연로하신 분 만 육십오 세 이상도 있으시면 선택하셔야 되는데 일단 없는 것으로 가정하고 재산은 부동산 재산으로 하겠습니다. 십육억. 네, 이렇게 선택을 하시고 나머지는 소소하니까 무시하시고 밑으로 쭉 내려가셔서 배우자가 실제 상속받은 재산을 선택하셔야 됩니다. 먼저 배우자가 아예 상속을 안 받는 경우를 해보겠습니다. 밑에 법정 상속 비율은 반드시 입력을 해주셔야 됩니다. 배우자 일 점 오, 자녀가 두 명일 경우는 삼 점 오분의 일 점 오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 경우에 십육억에서 배우자의 법정 상속 재산가액을 계산하셔야 됩니다. 위에 계산하기 탭을 누르십니다.
누르시면은 법정 상속재산가액 십육억이 세팅이 되면서 비율이 삼 점 오분의 일 점 오 나왔기 때문에 제일 하단에 상세 탭을 누르시면은 이렇게 공제 한도액이 나옵니다. 공제 한도액은 십육억에서 상속공제 오백만 원을 뺀 십오억 구천오백만 원을 의미합니다. 이 금액을 저장을 하시면은 오른쪽에 상속세 계산하기 탭을 누르시면은 끝이 나게 되겠습니다. 계산 결과를 보시면은 상속공제액은 배우자가 있으므로 오억 공제가 들어갔고, 자녀 두 명이 있으므로 오천, 오천, 현행 자녀 일 인당 오천만 원 현재 적용이 되고 있는 홈텍스 화면을 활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자녀 공제는 일억, 그리고 사망하신 분 부모님 공제, 기초공제 이억, 이렇게 해서 인적공제는 삼억이 되지만 오억 일괄공제를 선택할 수 있기 때문에 오억을 선택합니다. 공제 합계는 배우자 공제 오억과 일괄 공제 오억이 선택이 되어서 합계 십억의 공제가 가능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밑에 결과를 보시면은 재산가액은 십육억, 상속세 과세가액은 일반 장래비용 한도 오백이 공제된 십오억 구천오백, 이 금액에서 십억이 공제되어서 과세표준은 오억 구천오백이 됩니다. 여기에 세율 삼십 퍼센트 적용이 되면은 십일억 천팔백오십만 원의 상속세가 산출이 되고 신고세액 공제 삼 퍼센트가 빠져서 최종적으로 일억 천사백구십사만 오천 원의 상속세 총 납부세액이 계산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똑같은 상속재산 십육억으로 배우자분께서 법정 상속 비율인 삼 점 오분의 일 점 오, 칠분의 삼을 배우자분께서 상속받는 경우를 가정해서 상속세를 계산해 보겠습니다. 이 경우는 역시 십육억이 나오고 밑에서 세 번째 배우자가 실제 상속받은 금액 육억 팔천오백칠십일만 사천 원이 되겠습니다. 여백에 클릭을 반드시 해주셔야 됩니다. 여백에 클릭을 하시고 금액이 정확하게 세팅이 되었는지 확인을 하시고 세액 계산하기를 누르면은 이렇게 결과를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배우자 공제는 한도 범위 내에서 상속을 받았기 때문에 육억 팔천오백칠십일만 사천 원이 전액이 공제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일괄 공제 오억과 배우자 공제 육억 팔천오백칠십일만 사천 원이 같이 공제가 되어서 총 공제액은 십일억 팔천오백칠십일만 팔천 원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상속공제액은 확정이 되고 십육억에서 십일억 팔천오백칠십일만 사천 원의 공제가 되어서 상속세 과세표준은 사억 구백이십팔만 육천 원이 나오게 되겠습니다. 여기에 세율 이십 퍼센트가 적용이 되어서 상속세 산출세액은 칠천백팔십오만 칠천 원, 신고세액 공제 삼 퍼센트가 적용이 되니까 최종적으로 납부하실 상속세는 육천구백칠십만 천 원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배우자 공제가 적용되는 순간 상속세가 이렇게 파격적으로 줄어들게 되는 결과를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번에는 배우자가 전 재산을 상속받는 경우를 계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똑같이 배우자가 있고 자녀가 두 명입니다. 이번에는 밑에서 세 번째 배우자가 실제 상속받은 재산의 십육억 전체를 넣습니다. 그리고 세액 계산하기를 눌러보겠습니다. 전액 십육억에 대한 배우자 공제액은 한도가 육억 팔천오백칠십일만 사천 원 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세금을 줄이기 위해서 배우자분이 다 상속을 받아도 공제는 한도에서 멈췄기 때문에 세금은 동일하게 칠천백팔십오만 칠천 원, 신고세액 공제 후 육천구백칠십만 천 원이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배우자 공제로 절세를 하기 위해서는 배우자의 법정 상속재산까지만 공제를 받아야 최대 효과를 볼 수 있다. 이렇게 꿀팁을 드리면서 오늘 상속세 시뮬레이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